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신이입니다. 드디어 내일이면 다이아 페스티벌이 3일 동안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엔 저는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니며 열심히 리허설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모든 분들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팬분들은 즐겁게 즐기다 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다이아티비 내부 직원이 알려주는 꿀팁 대공개! 구독자 여러분들께 꿀팁 알려드리려고 선배들에게 조사 많이 했어요. 일단 넓은 장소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편한 신발과 시원한 옷을 입고 휴대용 선풍기를 챙겨주세요. 에어컨을 빵빵하게 가동할 예정이지만 많은 인원과 여러분의 불타오르는 열정 때문에 더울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오우야 하는 복장은 삼가해주세요. 올해는 메인 무대와 5개의 컨셉 스튜디오, 마켓, 푸드트럭 곳곳에서 크리에이터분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마켓을 주제로 페스티벌이 열리는 만큼 크리에이터분들이 물건을 직접 판매하기도 할 건데요. 이분들이 어디서 출몰할지는 아직 미정이니 크리에이터분들의 SNS를 팔로우 해놓고 알림이 뜨면 바로 달려가서, 아, 아니다. 달려가는 건 안 돼요. 천천히 가서 크리에이터분들을 직접 영접하세요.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푸드트럭도 현장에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행사를 즐기다가 배고프신 분들 푸드빌리지에서 맛있게 즐기세요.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올해에는 현장에 자유롭게 크리에이터분들이 돌아다닐 예정이니까 사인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첩과 펜을 꼭 챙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수많은 크리에이터들과 셀카를 찍으려면 보조 배터리까지 챙기는 센스 잊지 마세요. 자, 최종 정리를 하자면 편한 신발과 옷을 입고 휴대용 선풍기와 보조 배터리는 필수! 사인을 받으려면 수첩과 펜까지 챙기면 다이아 페스티벌을 200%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부산에서 만나요. 사는 게 꿀잼!